원조 섹시스타.
70년대 원조 섹시스타잖아요.
어머. 그래서 저희가 그 시절에 사진을 준비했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실까요?
오!
저 사진인가 봐요, 저 사진.
우와!
아니, 저기 수영복이 저 당시에 말이
이게 뭐야?
70년대.
돼요?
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
너무한 거 아니야?
야, 저
저 때도 저렇게 다리 길게 찍는 그게 있었나?
그러니까.
아니, 저게
앱이 있었던 거 아니야? 앱?
없어요.
진짜 뭐지?
아니 정말 이효리 저리 가라예요.
아니 저게 몇 년도예요, 선생님? 저 사진이?
저거 70년대.
정말 거짓말 안 하고 왜 그 미국 옛날 왜 저기 영화 같은 거 보면
파격적이다.
네, 네.
왜 그 마릴린 먼로 그 이후에 그 여배우들 시절에 이렇게 머리 금발에 쫙 그 왜 해변에서 찍는 그런 영화들 있잖아요.
네, 네.
그런 장면 같아요.
그런데 제가 제 자랑만 하는 것 같아서.
아, 좀 해보세요. 아, 일단 들어는 볼게요.
아니, 워낙에 이게 몸매가 조금 받쳐주니까 나도 모르게 여름만 되면 벗었어요.
<laughs> 네. 네.
이렇게. 그래서 그냥 막 수영장만 가든가 아니면 그 당시에 수영장 별로 없을 때 아파트 옥상에 가서도 선탠하고 그랬어요.
그럼. 와. 아. <laughs>
옥상에 올라.
저 사진을 딱 보니까 아니 수영복도 너무 이쁜데 사실 수영복이 눈에 안 들어오고 몸매가 완전 글래머러스한
라인이.
몸매가.
몸매가 딱 보이네요. 그러니까 수영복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입고 다니시는 것도 뭐 핫팬츠라든지 있어.
봐봐, 사진 준비했어요. 사진 준비했어요. 보세요.
우와!
와, 저건 또 뭐예요?
아니, 왜 그러시냐고. <laughs> 저런 스타일이 옛날에 있었어요. 네.
저게요, 남대문 시장이나 예를 들면 이제 이태원에 가면은 미군들이 많이 와 있으니까 거기 가면 참 살 게 많아요.
네네, 옷. 네.
그럼 막 그냥 이따만한 것들 이 천만 좋으면 무조건 사가지고 집에 밤새도록 줄여요. 쫙.
아, 직접 맞게 옷, 몸에.
내가 이렇게 해서 쫙 줄여고 가위를 막 자르고 이거 붙여갖고 입느라고 이렇게 하고 나가면은
<laughs> 다트 잡고. <laughs>
그 옷 어디서 샀니? 그러면 나중엔 또 빤따롱 유행할 때 빤따롱
빤따롱, 그 뭐 나팔바지.
엄청나게 그런 걸 그렇게 잘 내가 이렇게 겨 입었다 그러나?
네.
이렇게 해갖고 입었어요.
근데 사실 저렇게 몸매 부각시키고 막 이러고 옷을 입으시는 건 사실 자기 만족도 있지만 보는 사람들의
시선. 맞아.
좀 즐기는 게 있죠.
시선도 사실 조금 즐기셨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말투 말하면 잔소리지. 내가 그거 입고 그냥 밖에만 나갔다 하면 그냥 남자들 줄줄 따라다니는데 그때는 뭐 전화가 있길래 뭐가 있어요. 아무것도 없었어요. 처음으로 어디 여행을 떠나는 건데 바닷가 여행 가는 날이라서 그날 막 이제 뭐 수영복에 뭐 비치에서 입을 옷들을 어떻게 주섬주섬 사가지고 들고 팔랑팔랑 해서 그냥 그때 또 빨간 바지였다. 빨간 바지 빨간 바지 빤따롱 바지 입고 막 가방 들고 찰랑찰랑 따라오는데 누가 뒤에서 시간 좀 내주세요.
빨간 반따롱. <laughs> 대박이다.
이러면 자꾸 누가 따라와. 그래서 이렇게 딱 봐. 네. 왜요? 그랬더니 한 번 만나줘요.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뭐 이런 애가 다 있어. 이러고서 그때 아, 자꾸 만나달래.
예, 예.
그래서 내가 저 한일다방에서 일주일 후에 며칠 날 거기서 만나자. 그러고서 약속을 딱 해놓고 갔어 그냥. 그러고서 잊어버렸지. 그러고 나서 방송국 원영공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딱 했는데 저쪽에 화장실이야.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어우, 너였냐? 이러는 거야.
아, 방송국에서 만나셨.
어머.
내 후배로 들어왔어.
그분이 누구예요?
누군데요?
부탁해요.
이덕화 씨?
이덕화 씨요? 와, 대박이다.
대박. 와, 소름.
아, 소름 끼쳐.
진짜요? 근데 얘기하셔도 돼요? 방송에서?
아니 그렇잖아도 이 얘기를 갖다 지가 먼저 했어.
아, 다른 방송에서?
다른 내가 형년에 김형자 뒤를 따라다녔죠. 막 이런 지가 먼저 그러니까 그게 연줄연줄 자꾸 해갖고 이 얘기가 나온 거예요.
아. 아.
그래서 몇 년 전인가 제가 만나서 지금 미안하지 않냐 했더니 아, 어떠냐, 어렸을 때 얘긴데. 이래.
And blue Hawaii. The night.